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누가복음 제십육 장 십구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우리 성경에서 부자와 거지라는 소제목이 붙여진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기도 전에 오늘 본문은요, 천국과 지옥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라고 다들 생각하고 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중학생 아들이 내일 학교 중간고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다녀오더니 내일 볼 시험 공부는 하지 않고 자기 방에 앉아서는 열심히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에 아이의 엄마는 아들을 향해 나지막히 뒤에서 이 말을 꺼냅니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서 잘한다의 말투가 어떠한 말투였을까요? 잘한다. 우리 아들 최고다. 였을까요? 아니었겠지요. 잘한다. 잘해. 이걸 그냥 콱 이었겠습니다. 짜증과 속상함 여러 가지가 얽혀있는 말투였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대답 중 어느 것이 이 상황에 맞는 아들의 대답일까요? 그나마 눈치, 코치가 있는 아들이라면 잘한다 라고 하는 이 깊은 탄식을 내뱉은 어머니께 몇 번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오 번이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반대로 엄마가 잘한다 라고 자기에게 말하실 때까지의 이 전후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아들이라면 어머님의 칭찬에 감사드립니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라고 대답하겠지요. 아마도 이때 이 아들은 배드민턴 세계 제일 위 안세영 선수의 것보다 훨씬 더 세고 매서운 엄마의 등짝 스매싱을 사박 육 일 동안 맞게 될 것입니다. 자, 이처럼 글이 주어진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충분히 고려해 본다면 우리는 어떤 글을 해석할 때 그리고 이해할 때에 좀 더 글을 쓴 이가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의도에 접근하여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누가복음이라고 하는 큰 숲에서 어떤 자리에 놓여 있는 나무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주 예수님은 어떤 비유를 들려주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청지기라는 직분을 이용하여 주인의 이익을 본인, 주인의 이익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익을 불리하게 챙겼고 게다가 낭비까지 했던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해고 통지를 받은 후 그는 그동안 채무자들에게 받아왔던 본인 몫의 수수료를 다 제거해 주었지요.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 비유, 바로 앞에 나오는 비유를 여러분 알고 계시지요? 둘째 아들 비유입니다.
아버지께 유산을 받아서는 음주 가무 등에 모두 다 탕진해버렸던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자기 아버지께로 되돌아가는 장면이 그려진 비유입니다. 둘 다 돈, 돈, 돈 사용과 관련된 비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서도 돈을 많이 가진 부자가 등장합니다. 또한 오늘 이야기를 묵상할 때 우리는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부자와 거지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또한 어떻게 바라보셨는지도 함께 고려해 봐야 합니다. 이런 시각으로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다시 읽어보면 오늘 이야기가 단순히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라는 사실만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려는 말씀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십구 절에 따르면 이름 모를 어떤 부자는 생전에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매일 입은 사람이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뮤렉스라고 하는 바다 달팽이에서 뽑은 아주 비싼 염료로 물들여진 겉옷이 바로 자색옷입니다. 그리고 고운 베옷이란 그 당시 값비싼 섬유로 만든 속옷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매일 입고 다녔다 함은 그 부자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고급 옷들로 입고 다녔고 화려한 장신구들로 치장을 하며 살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부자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며 살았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어떤 주석가는 이 부자가 매일같이 왕궁에서나 열리는 잔치를 벌였다라고 해석합니다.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 땅에 사는 유대인들의 주식은 빵, 수프, 그리고 과일 정도였습니다. 잔치 음식은 결혼식과 같은 특별한 날에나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 속 첫 번째 등장인물인 이 이름 모를 어떤 부자는 왕실급 사치를 매일 날마다 자기 집에서 해왔던 것입니다. 반면 오늘 이야기에는 이 부자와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죽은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나사로입니다. 그는 죽기 직전까지 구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는 나사로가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 사회에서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음을 알려줍니다. 더군다나 나사로는 이십 절에 따르면 헌데투성이었습니다. 헌데란 피부에 생긴 궤양을 가리킵니다.
단순히 피부가 긁혔다든지 찰과상 정도가 아닙니다. 악성 종기로서 오랫동안 환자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피부병이었습니다. 그러니 나사로는 경제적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신체적으로도 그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나사로처럼 경제적으로 또한 신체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으로 쉽게 평가했습니다. 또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나 육체적인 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벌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이다라고 사람들은 판단하곤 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나사로와 같은 피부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그가 다 나을 때까지 사회로부터 철저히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사로는 사회로부터 격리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과 친척들이 사는 마을로부터 쫓김까지는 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묘하지요. 이십 절에 따르면 나사로가 구걸을 했던 장소는 하필이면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등장인물인 이름 모를 부자의 집 대문 앞이었습니다. 이름 모를 부자가 매일같이 왕이 주최하는 듯한 대규모 잔치를 열고 있다라는 소식을 나사로도 들었겠지요. 부잣집이 매일마다 호화스러운 잔치를 열고서 먹지 않고 남은 음식들이 있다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조금만이라도 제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는 심정으로 나사로는 이 부잣집 대문 앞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어디에서도 거지 나사로에게 잔치상에 남은 음식들이 건네졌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거리의 들개들이 나사로 몸에 헌데를 핥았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거리의 들개들은 인간이 버린 찌꺼기와 동물의 시체를 뜯어먹는 동물이었습니다. 그러니 개들이 오늘 나사로를 핥은 것은 나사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들개들마저도 나사로를 사람이 아니라 먹을 것으로, 시체로 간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나사로는 경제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도 철저히 배제되고 소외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나사로의 가족, 이웃들은 물론이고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이름 모를 부자에게서도 나사로는 없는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들개들이 시체로 여기고 달려올 정도로 나사로는 동물들에게까지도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한 나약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반면 나사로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어떤 부자, 나사로에게 어떠한 자비도 베풀지 않았던 이름 모를 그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서 눈을 떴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눈을 들어서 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그의 품에 나사로가 있었다. 거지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라는 것은 그가 죽어서 천국에 갔다라고 해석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기까지 거지가 했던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죽었던 그를 하나님께서 천국에까지 인도하셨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다 말고는 오늘 본문을 해석할 다른 근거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수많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갖고 있었던 부자, 가난한 이 또는 병든 사람에 대한 인식과는 정반대로 오늘 이야기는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자는 하나님께 상을 받고 인정을 받은 사람이요, 반면 가난한 이는 하나님께 벌을 받고 혹여나 죄를 지었기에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을 당시 사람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통념에 따르면 부자는 죽은 후에 천국과 지옥 중 어디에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을까요? 천국입니다. 반면 나사로처럼 가난한 데다가 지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정을 못 받은 사람들이니 죽은 후에 지옥에 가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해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서 이름 모를 그 부자는 지옥에, 나사로라는 거지는 천국에 가 있다라고 하니 사람들은 요즘 아이들 말로 뻥 찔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구약에서 나사로처럼 헌데, 즉 피부병 또는 궤양으로 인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고통스러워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욥입니다. 자, 그렇다면 온몸이 헐어 있었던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사람들은 자연스레 구약의 인물 중 욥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의롭게 살았지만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 피부병에 걸려 오랜 시간 동안 고생했습니다. 이것도 모르고 그의 세 친구들은 욥을 비난했습니다. 그만 고집 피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욥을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던 사람은 욥이었지 그의 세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라는 이야기의 중간 결론을 듣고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욥과 나사로를 동일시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서 예수님의 이야기 나머지 부분을 계속 한번 들어보시지요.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기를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불 속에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방금 구절에는 오늘 이야기의 제세 번째 등장인물인 아브라함과 이름 모를 부자 사이의 대화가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부자는 자기가 죽어서 오게 된 이 지옥이 너무나 뜨겁고 고통스러우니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이 간청합니다. 나사로로 하여금 제발 제 혀에 물 한 방울이라도 찍어 묻힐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도 부자가 지옥에 와서까지 여전히 거만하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부자는 나사로를 죽어서도 자기의 시중을 들어줄 노예 중 한 명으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탁을 아브라함은 단칼에, 단칼에 거절합니다. 대신 부자 당신은 지옥에 가고 가난하고 병든 나사로는 죽어서 이곳 천국에 오게 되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이십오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말에 따르면 이름 모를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서 눈을 뜨게 된 이유가 그가 돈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은 당황스러워했을 겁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부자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우리의 선입관을 깨뜨리셨잖아. 그런데 부자여서 돈이 많아서 지옥에 무조건 가는 것은 또 아니라고? 도대체 어느 장단에 우리 맞춰서 춤을 춰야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고민이 사람들 사이에 시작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말을 자세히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이십오 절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네가 살아있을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이를 모를 부자는 왕이나 열 수 있는 연회를 날마다 열 정도로 돈이 많은 사람이었음에도 자기 집 대문 앞에서 구걸하는 나사로의 처지를 단 한 번도 신경 써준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사로는 경제적, 신체적 가난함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배척당하고 투명인간 취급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심지어 개들에게는 시체로까지 여겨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나사로가 생전에 가지고 있었을 괴로움과 고통, 배고픔과 그리고 비참함에 대한 비참함에 대해 대문 안 마당에서 매일같이 호화스러운 연회를 베풀던 이 부자는 단 한 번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 모를 부자는 지옥으로, 생전에 온갖 괴로움을 겪었던 나사로는 천국에 올려져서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설명을 듣고서 부자는 뒤늦게 후회했습니다. 그에게는 아직 살아있는 형제가 다섯 명이나 있는데 그들이 제발 죽어서 나처럼 이곳에 오는 일은 없게 해달라고 나사로를 그들에게 좀 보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간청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아브라함은 거절합니다.
그들에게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이들의 말을 너희 형제들은 들으면 된다 라고 대답할 뿐입니다. 그리고 다음 말을 덧붙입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부자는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아브라함 조상님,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나서 그들에게로 가야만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는 나도 저 이름 모를 부자처럼 살다가 지옥에 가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 향락과 내 욕심만을 위해 살던 삶을 뉘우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이제부터는 살아야겠구나 라고 급하게 다짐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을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는 천국과 지옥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교훈과 가르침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 함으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본인의 의지에 따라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누군가가 천국에 가 있다 함은 이 땅에서 그의 삶이 아름답고 따뜻했으며 정의롭고 진실하게 또한 신실하게 살아왔음을 하나님도 잘 알고 계시기에 그를 천국으로 데리고 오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돈이 많아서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니요, 또 돈이 너무 많아서 지옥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자체를 성경이 악하다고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돈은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 나에게 주신 것이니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그 돈을 진실하고도 정직하고 또한 따뜻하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내 욕심만을 위해 허랑방탕하게 돈을 낭비하면서도 어려운 처지와 힘, 힘든 이들을 위해 조금도 내 것을 나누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예수님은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찾아보니 나사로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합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천국에 이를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가며 맡겨주신 것들을 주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사용하십시다. 앞에서 나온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하는 사람은 큰 일에도 충성할 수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마음과 인도하심 그리고 이끌어 주심으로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겠습니다라고 이 아침 우리 함께 다짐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